오늘 안내해드릴 신축 빌라는 성남 접근성이 좋은 탄벌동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 중이라 굉장히 메리트 있는 곳입니다. 전용 면적 20평, 실사용 면적 31평으로 실내가 넓어 생활하기 좋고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점도 매우 좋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